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성막 뜰의 교훈, 교훈, 성막 뜰이 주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아, 이제 시내산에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다랐는데, 아, 이때부터 이제 모세에게 여러 말씀들을 주시잖아요. 어, 십계명의 말씀도 주시고, 어, 여덟 번 시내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말씀을 받았는데, 이제 여섯 번째 올라갔을 때에는 아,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돌 제단의 예배가 아니라 성소의 예배. 그래서 성소를 이렇게 지어라 이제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성소의 그 재료들, 크기, 그 여러 기구들, 이런 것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하세요. 뭐 백 규빗, 오십 규빗, 뭐 오 규빗 뭐 이래가면서 그 길이도, 그 폭도, 넓이도, 높이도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법궤에 대해서도 금으로 해라. 어? 조각목을 이렇게 해서 짜서 뭘 입혀라. 어, 뚜껑은 속죄소다. 아, 그 양 끝에는 어, 이렇게 세라핀, 이 수호 천사, 아, 이 천사의 그 금 형상을 이렇게 또 넣어서 만들라. 지성소다. 이것은 성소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합적으로 보니까 어, 성막 그러면은 성막뜰이 있고요. 그리고 성소, 지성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 전체 크기다 그러면은 이 뜰까지 포함을 해서 오늘 말씀에도 있지만은 백 규빗, 오십 규빗. 그래서 얼추 보면은 우리 교회 지금 본당 성전 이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에 성소, 지성소는 얼마 정도 크기? 이 강단 크기. 야, 그래서 우리 교회 이 본당 성전 크기 정도의 이 크기가 어, 성막 전체, 성소, 지성소는 이 강단 정도 크기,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아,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성막뜰인데, 성막뜰에는 번제단이 있고 그리고 물두멍이 있어요. 어, 문을 딱 열고, 어, 성막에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은 바로 그 앞에 번제단이 있고 그리고 이제 물두멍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성막뜰의 울타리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울타리. 예, 울타리를 어떻게 만들까라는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성막뜰 그 울타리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떤 말씀인가? 첫 번째로 기둥을 놋으로 받치라. 예, 놋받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라는 것이죠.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 시작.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니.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아멘. 자, 오늘 말씀 전에 우리 이제 이십육 장에 보았지만은 성소를 어떻게 지을 것인가 이 말씀이 있었거든요. 그때 성소 지성소인데 이 성소도 어, 성소의 벽들은 어, 널빤지를 이렇게 <laughs> 올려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널빤지. 그래서 한 규빗 반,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한, 한 요 정도 될까요? 한 규빗 반 되는 널빤지인데 이 널빤지 위로는 십 규빗이다. 그러니까 약 한 오 미터. 어, 그러니까 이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인데요. 어, 요 정도 크기로 폭대해서 오 미터 쭉 올라간 요거를 마흔여덟 개. 그래서 이 벽을, 벽을 이렇게 딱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그때 받침이 뭐였었어요? 받침? 은받침이었어요. 은받침. 은받침으로 다 밑에다 댄 거예요. 예, 그냥 말뚝처럼 쑥쑥 박은 게 아니라 이제 은받침을 다 댔잖아요. 지금 이렇게 예, 뜰도 마찬가지로 뜰은 바깥이거든요. 완전히 밖에 울타리를 딱 만드는데 그 받침은 놋받침으로 다 이제 받친 거예요. 아, 성소, 지성소, 이 뜰의 울타리까지 다 이게 temporary, 임시예요. 임시, 임시. 왜냐면은 어, 길어야 뭐 한 달, 두 달이고 어떨 때는 일주일 계속 옮겨갔거든요. 광야에서 이 성막은 임시예요. 다 그냥 자꾸 옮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단 보았지만은 번제단도 이 안에는 empty, 그냥 비어 있어요. 그냥 겉만 이렇게 순금으로 이렇게 싸서 오 규빗, 오 규빗, 이 점 오 미터, 이 점 오 미터. 지금 이제 여기 있는 이 말씀 강단 요거랑 이제 조금 더 큰 요런 크기. 요렇게 해서 번제단이 있었던, 이것도 그러니까 들고 다니는 거예요. 들고 다니는 거예요. 한 달, 두 달 있다가 이 뜰의 울타리도 다 들어서 옮겨야 되는 거예요. 또 옮기고 또 옮기고. 성소, 지성 다 마찬가지죠. 해달 가죽, 어, 또 양가죽, 염소 가죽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다 그대로 옮기는 거예요. 자, 이 성소, 지성소에 가죽, 가죽 되어 있는 거 밑에는 은받침.
밖에 있는 울타리는 놋받침. 놋은 조금 더 은보다 또 금보다도 더 이렇게 외부의 바람이라든가 풍화 이런 게 조금 더 강한 금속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인내하는, 영적으로 보면은 영적인 인내, 신앙의 인내를 의미하는 그런 받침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볼 수 있는데 이 모든 모든 이 울타리의 울타리의 기둥들을 다 받치는 이 받침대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토요일 날 그저께 청지기 수련을 했는데 사역회장단입니다. 우리 교회의 기둥과 같은 그런 일꾼들이다. 뭐 이런 사역회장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함께 모여서 기도하며 또 함께 모여서 올 한 해 모든 계획들을 다시 한번 제가 또 세우고 기도 가운데 받은 그러한 계획들을 함께 이제 기도하는 시간이었었던 것이죠. 모든 이러한 기둥들 밑에 그 밑에 받침대가 다 있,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에도 보면은 기둥과 같은 베드로, 기둥과 같은 갈라디아 교회에 가서 바울이 말씀을 이제 전하고 하면서 이런 말씀이 나와요. 기둥 같은 베드로, 기둥 같은 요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어? 기둥과 같은 야고보. 야고보는 어, 야고보의 별명이 뭐예요? 야고보의 별명 낙타, 낙타 무릎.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앉아서 기도하고 서서도 기도하고 하는데 이때 당시 많이 무릎 꿇고 많이 기도했어요. 이제 선교사님도 많이 무릎 꿇고 이제 기도하시는데 무릎이 낙타 무릎처럼 이렇게 막 울, 이렇게 막 나온 거예요. 얼마나 기도를 엎드려서 무릎 꿇고 미, 많이 기도했는지. 낙타 무릎, 기도의 기둥이다. 베드로 믿음의 기둥 같은 그런 우리 교회 기둥이다. 예. 예. 요한, 어, 요한을 통해서 계시록의 말씀도 주시고 했는데 예언의 말씀, 아, 이러한 기둥이다. 바울, 선교, 복음 전하는 이러한 또 기둥이다. 이렇게 기둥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 놓았습니다. 그 받침은 다 뭐예요? 예. 그 받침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주소망교회가 세워져 있어요. 할렐루야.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청지기들, 사역회장단, 기둥과 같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세워져 있는 거예요. 아니 나는요, 나는 뭐예요? 예. 작든 크든 다들 다 기둥들입니다. 작든 크든 그것이 두껍고 얇고 그런 관계없이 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모래 위에 그냥 쑥쑥 박혀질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놋받침, 은받침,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이 기둥들이 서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 것이죠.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든든히 서서 올 한 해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성막 뜰이 주는 교훈. 야, 성소 지성소의 그 벽에 기둥들 받침대가 있었던 것처럼, 야, 다 받침대가 있구나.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 내가 서 있어야 되겠다. 두 번째로 보니까 이, 어, 어, 출입문, 출입문은 청색, 자색, 홍색, 흰색 실로 또 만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가꾸라는 것인데요. 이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 실로 수노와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아멘. 이제 성막의 이제 출입구예요. 출입구 문이잖아요. 근데 문을 딱 열면은 거기에 이렇게 화려하게 된 물감이라든가 이때 이제 이게 부족했어요. 이거 색깔 낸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동물의 피라든가 또는 광물, 광물에서 추출한 그러한 염료, 이 추출해서 염료 내는 게 이제 쉬운 시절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걸 해가지고 청색, 자색, 홍색, 흰색 이러한 실로다가 짠 아주 이런 고운 그런 것으로다가 휘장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어디에? 성막 문에. 자, 어디에 또 이게 있어요? 이 똑같은 청색, 자색, 홍색, 흰색 실로 어, 이렇게 짜놓은 그런 휘장이 또 어디에 있어요? 예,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잖아요. 성소와 지성소를 이 구별하고 분별하는, 분리해 놓는 거기에 또 이렇게 휘장이 똑같이 어디에? 문에. 성막 문. 구원을 의미하는 교회, 성전, 이 성막, 이 문에 딱 들어가는 입구에 이 청색, 자색, 홍색이 딱 있는 거예요. 예. 구원의 문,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문, 예수 그리스도. 이 문을 딱 열고 들어가는 거기에 청색, 자색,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자색 왕의 모습의 예수 그리스도, 홍색 고난 받으, 고난 받으신 십자가, 이게서 홍색 붉은색이잖아요. 고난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흰색 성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게 그대로 딱 있는 거예요. 문을 열면 열수록 여러분 마음의 문, 그 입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성소와 지성소, 가장 깊숙한 곳까지 우리가 가서 예수님 만난다 하는데, 여러분 가장 마음의 깊숙한 곳은 어떻게 꾸며져 있습니까?
알면 알수록, 들추면 들출수록 하, 정말 믿음의 정결한 순금, 정금과 같은 믿음의 모습으로 장식되어 있는 여러분의 마음속 깊숙한 곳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있었던 어 이제 뭐 모로코, 알제리 중동 지역에 이 카페 문화예요, 거기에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안방 뭐 방 들어가면은 뭐 요즘은 아파트 생활 많이 하니까 뭐 위에서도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옆에서도 뜨거운 바람 나오고 하지만은 우리 온돌방이잖아요. 그래서 온돌방 따뜻한 게 있고 이런 이제 문화인데, 이 주거 문화가 아시겠지만은, 근데 이제 중동이나 어 이제 북아프리카 이런 데에는 이 주거 문화가 이제 카펫, 그냥 따뜻함 이런 것도 이제 없고 그냥 따뜻하게 보, 그렇게 춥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온이 잘 돼야지 돼요. 그리고 그냥 카펫이 깔려져 있죠. 예. 근데 손님이 갑자기 누구 찾아오잖아요. 손님들 갑자기 올 때요. 그러면은 지저분한 것들을 카펫 밑에다가 막 다 집어넣어요. 발로 차고 누구 왔어 띵동 하면은 야 빨리 정리하자 그러면서 수건 뭐 이러면 카펫 밑에 다 집어넣으면은 그러면 깨끗해, 일단 딱 깨끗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laughs> 이렇게 하면 그 밑에 진짜 더러운 게 그냥 많이 있죠. 예. 제가 이제 말씀 주면서 그 연, 한 연상을 한번 해봤어요. 내 마음은 어떤가? <laughs> 지저분한 거 있으면 겉은 깨끗하게 막 이게 막 바르고 머리도 빗고 이렇게 하지만은 내 마음은 어떤가? 어, 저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니라 저를 한번 생각을 오늘 새벽에도 한번 해봤어요. 카펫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 나도 이렇게 지저분하고 더러우면 안 되는데, 오늘 하루도 여러분 마음속 깊숙한 곳에는 더 귀하고 더 이렇게 홍색, 자색, 홍색 에, 어, 아름답게 믿음으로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세 번째로 성막들의 교훈입니다. 세마포 휘장을 치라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세마포 휘장을 치라. 예수 그리스도로 성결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 시작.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아멘. 여기 이제 구 절 한 구절만 우리가 읽었지만 아, 이 성막뜰 남쪽 이야기의 구절이, 근데 동서 남북 보니까 다 이렇게 휘장을 치는 거예요. 예, 다른 말씀에 포장을 쳐라 이렇게 되어 있죠. 휘장을 치라라는 것입니다. 휘장이 뭐로 되어 있어요? 세마포로 되어 있어요. 세마포 무슨 색입니까? 흰색이에요.
예, 바람이 불고 막 이런 곳인데 흰색을 유지해 가는 거예요. 예, 더러워지면 다시 걷고 다시 흰색 세마포로. 그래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그 물론 이제 성막을 중심으로 이 열두 지파가 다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이렇게 다 모여 있지만은 성막의 중심에 있어 다 보이긴 하지만은 늘 이 흰 세마포로 쌓여진 성막을 보는 거예요. 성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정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높이가, 높이가 오 규빗, 이 점 오 미터. 우리 이제 키보다 조금 더 큰 키로 되어 있는 이제 이러한 성막의 울타리를 보면서 하얀 흰색의 정결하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모르느냐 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거든요. 우리가 하얗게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 물이 있는데요. 이 물이 깨끗하고 신선하고 해야지 제가 마셔서, 어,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건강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오염된, 오래돼가지고 여기에 병균이, 바이러스가 막 드글드글하다. 제가 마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이게 막 지저분하고 막 이러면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예, 후쿠시마 방사능 이천이십삼 년 작년부터 방류를 막 시작했는데 바다가 오염되잖아요. 예, 물론 이제 그 많은 물 가운데 조금 있는 거 그거 괜찮아 하지만은 아무튼 그게 없어지지 않는 삼중수소가 있는 거예요. 어, 몇 년 지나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우리 앞바다까지 이렇게 온다 이제 뭐 하는데, 그래서 이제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가끔 가는 가락시장에 있어요. 막 울상이 되셨어요. 어느 교회 이제 집사님 권사님이신데, 어, 우리는 거기서만 이제 그러니까 가끔 가서 이제 생선을 사고 하는데 울상이세요. 그래서 예전만 못하다는 거예요. 앞으로 힘들다, 아니 어렵다. 계속 막 한탄을 하시는 거예요. 오염된 이런 모습, 더러워진 그런 모습에 가까이 하기 싫고 또 마실 수 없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보는 것입니다. 나의 모습. 예, 영적으로 정말 정결하고 성결한가. 애를 쓰고 힘쓴다고 이게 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적인 그러한 애씀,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우리 인간적으로 막 하는 것 가지고는 이게 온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오늘도 주님께 의지합니다. 내가 실수했고, 내가 잘못했고, 내가 범죄했고, 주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나를 씻겨주시고 주님 정결케 하시고 주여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보니까 보니까 성소, 지성소, 법궤 다 예수님이에요.
성막의 뜰 다 예수님이에요. 그 받침대 예수님이에요. 기둥도 예수님이에요. 싸고 있는 세마포도 하, 예수님이네. 내가 뭘로 쌓여 있어야지 돼요? 세마포 예수님으로 쌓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둥 받침 다 예수님 위에 그 반석 위에 내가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예수님이에요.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예수님으로 승리하고 예수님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며 경배하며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소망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